아, 적덕식당 가고 있습니다. 적덕식당 유명하죠. 아까 점심 따가 못 먹고 왔습니다. 이렇게 가고 있으면 만나겠지요. 이렇게 갑천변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쭉 따라 걸어가면 된대요. 고고한 자세로 앉아있는 녀석. 가고 있으면은 만나겠지. 행복하다는 건 뭘까? 행복은 강도가 아니라 빈도라는 얘기를 하던데, 어린 시절에는 하루하루가 재밌었잖아. 이제 나도 어린 시절처럼 하루하루가 재미있어 보자. 아, 귀여워. 우와, 되게 많아. 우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아, 걸어가다가 이제 타슈로 갈아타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여하기 뿅. 짜잔.
반납할 때를 잘해.
대여가 시작되었대.
됐어.
아싸.
가자.
유후. 오, 편해. 편해 편해 편해. 따슈 따슈. 자전거 타고 가니까 더 훨씬 빨리 갈 수 있겠네. 자전거 타고 갑니다. 길을 내려갑니다. 유후. 아, 이뻐. 천변. 천변 자전거길. 천변 자전거길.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자전거 타고 적덕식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전거 타면서 이야, 재밌다. 인도교 이 점 영 미터. 오, 머리 조심. 자, 적덕식당, 적덕식당 갑니다. 파킹했고요. 반납. 앱으로 반납. 확인. 몇 명이? 하나, 둘, 셋, 넷, 열, 열한 번째.
가서 천천히 하고.
삼 일간 먹었더니 야, 오징어 때문에 좋아. 네, 아유.
반갑습니다.
기현이 중국 들어갔냐? 이 집이 원래 내가 옛날에 우리 이십 대 초반에 할머니 살 때 이 집이 유일하게 어, 불판으로 구워서 요 마당에서 할머니가 구워줬거든.
음, 음. 뜨거웠어?
그랬던 집이야. 그거는 이제 우리 대전 왔을 때 음. 박달대게가 그래 박달대게, 박달대게. 그래도
음.
원래 강릉이야.
아니, 주문지지 않고.
추포.
음, 그게
다 지네 동네가 제일 많이 난다고 하는데,
아니 아니 아니. 그래서 나도 아니 우리가 보기에는 목포가 아니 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가봤더니 그거는
그래도 나는 애들은 후포에서 나서
너 나왔다. 음.
저기 뭐야,
어? 이제 얘는 다 국내산이라고 했었는데.
고춧가루 어디
고춧가루 국내산, 아, 국내산 중국산.
이것 봐, 맞지?
아.
아싸, 오징어 하나 먹어보자. 면도 좋은 면이었는데 왜 이냐?
면은 계속 준대.
아, 면은 우리 월평동 최고 맛있네, 그지?
월평동면. 갈 데가 많구만.
우리 가는 데 있잖아요.
어디 어디. 아, 우리 가는데?
거기는 직접 하잖아.
아, 그.
스키장?
아니 의욕 같은데 카메라 봐달라니까 뭐라는 줄 알아? 책임자가 없어. 그다음에 이재명이도 같이 손잡고 좀 가.
삼 점.
음. 정말 오, 오 가운데 맞췄어?
오.
이거 살라고 했는데 되게 비싸더라.
이 두 개?
어.
<laughs> 몇 점이길래?
그래도 팔십육 점이야.
팔십육 점. 좋아.
오!
오!
왜 이래?
와, 백삼십육. 오, 확 올라갔어. 좋아.
아씨.
오, 야, 역전했어.
어, 역전했어.
어.
이백 점. 이제 마지막이야, 마지막.
이요. 이제 마지막이야?
어, 마지막.
삼백칠 점.
졌어. 내가 꼴찌야. 내가
이야, 백사연 삼 점만 하면은 백사연 이 등.
거야. 졌어.
<laughs>
아, 어떻게 이렇게 졌지?
예헤이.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예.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이런 씨, 누가 좋아하자고 그랬어.
<laughs> 너 로또 될 거야.
어, 고마워.
내 거 당첨되면 삼분의 일로 다 나눌게.
어, 나도.
오,
인정.
저기 호텔에서 일식하던 애인데 맨날 와가지고.
어. 얘 케사디아라고 안 해. 얘는 고... 케사디아 맛있어. 한번 먹어봐. 하여튼 그냥 팍 잘라 먹. 어, 준대, 준대, 준대. 기다려봐.
<laughs> 어, 푸짐해.
어, 너는 치즈도 있고.
<laughs>
치즈 다 가져왔는데.
감사합니다. 맥주 좀 더 막 들이켜. 밥을 넣은 거 보니까.
맨 처음에 이렇지 않았는데? 피닉스 가면
음식, 음식, 음식 먹을 때마다 게임을 해서 <laughs> 매기는 거야.
어, 어, 와, 독박 투어.
<laughs>
여기는
이런 것도 먹어봐야지 우리가 어디 가냐, 그지? 몸에도 토마토를 많이 쓰고 좋은데 깜빡이 저 두 배, 세 배를 읽어볼 거라. 씨.
애들 못 맞춰.
눌러.
나는 알고서 맞춘 건 아니야.